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우와, 너무 귀엽죠? 오늘 이렇게 또 이쁜 귀여운 토우 아가들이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앞전에 호호공방에 좀 작은 사이즈 토우분들 너무너무 인기 많아가 이제 대폭발 쌤이 난리 난리 났죠. 근데 오늘은 사이즈가 업그레이드 됐어요. 군생 심기에도 딱 좋고, 근데 이제 사이즈가 좋으니까 와, 너무 예쁘게 나왔습니다. 이번에 이렇게 아가들, 통통한 아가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호호공방이에요. 어, 주소가 경남 양산시 물금읍 목화 일길. 주소도 달아놓고 전화번호, 주문 전화번호 상단에 있으니까 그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돼요. 너무 예뻐가지고 깜놀입니다. 오늘 작은 사이즈 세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 저쪽에 큰 사이즈들도 있죠. 그리고 그린분 또 뭐 요런 것도 뒤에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예쁜 아이들 봐주세요. 예쁩니다. 아이고 귀여워라. 요거는 팔 점 오에 십이에요. 팔 점 오에 십. 세 아이가 딱 있는데 분위기는 같아요. 분위기 같고 밑에 꽃 색깔이 살짝 다른데 세트 분위기 나죠. 이렇게 나란히 세트로 탁 놓으면 눈길이 딱 되는 포인트가 되겠죠. 팔 점 오에 십입니다. 가격은 이만 오천 원. 일, 이, 삼 번. 거의 뭐 손으로 빚어내니까 똑같진 않지만 사이즈 비슷해요. 가격 이만 오천 원. 뒷모습. 어, 작아, 작아도 이게 진짜 야무진 게 굽다리 보세요. 색감도 엄청 은은하게 잘 나왔네. 와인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삼 번까지. 그리고 우와, 사이즈 진짜 좋아졌죠. 이거는 사 번, 오 번 가격이 요렇게 사이즈가 요렇게 좋습니다. 십사에 십이에요. 십사에 십이다 보니 웬만한 작은 군생 있죠. 딱 야무지게 심으면 예쁠 사이즈. 이거는 장미꽃이 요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. 삼만 오천 원. 몸값도 엄청 좋아요. 화분이 요렇게 장미 느낌으로. 요거는 세트 분위기거든요. 사 번, 오 번 삼만 오천 원. 세트 분위기로 딱 놓으면 예쁘겠죠. 장미꽃이 세트 분위기를 만드는, 약간 요거는 음, 주황에서 조금 탁한 어두운, 요거는 약간 노란빛이 겨자색. 어, 예쁘다. 요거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십사에 십이에요. 사 번이고 오 번. 그리고 육 번하고 칠 번도 다 이제 전체적으로 세트 분위기로 이렇게 주셨어요. 토 아가들이 하나에 딱 있는 것보다 세트로 있는 게 훨씬 예쁘니까. 음, 이거 보세요. 이거는 육 번, 칠 번 가격 삼만 오천 원. 크기가 같습니다. 십사에 십이에요. 십사에 십. 이거는 아가들이 완전 꽃 속에 파묻혔습니다. <laughs> 얼굴 봐라, 얼마나 행복하노.
여기 리본도 딱 달고 자기 이 아가가 꽃다발이네. 꽃다발 속에 딱 파묻혀 있는 리본이 딱 달려 있고, 그죠? 요거는 육 번, 칠 번 가격 삼만 오천 원 동일합니다. 색감이 약간 겨자색 두 개 이렇게 보실래요? 아이고, 완전 꽃다발이네. 이렇게 해서 육 번, 칠 번 세트 분위기, 분위기는 요렇습니다. 세트로 하시면 더 좋겠네요. 그리고 팔 번, 구 번도 마찬가지. 팔 번, 구 번도 여기 보시면 팔 번이랑 구 번 여기도 세트거든요. 이렇게 큰 꽃이 딱 되어 있고 십사에 십 정도 됩니다. 거의 비슷한 사이즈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삼만 오천 원이에요. 개당 삼만 오천 원입니다. Y 삼만 오천 원, Y 삼만, 오, 예쁘죠? 너무 예쁘네 이거. 이렇게 약간 복주머니처럼 배가 볼록하게 생긴 그런 스타일인데 이쪽에 보시면 안에 배수구멍이랑 일단은 아주 가볍습니다. 베란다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벼움이 딱 있는 아이예요. 그리고 팔 번, 구 번 삼만 오천 원, 십사에 십. 전체적인 모습은 요렇게 생겼어요. 뒤에 은은한, 은은한 색감을 내고 있는 아이 삼만 오천 원 세트로 하시면 돼요. 하나 해도 되는데 진짜 이거는 세트 아니면 정말 외롭겠죠. 원래 토우 아가들이 세트여야지 좀 예쁘거든요. 십 번이랑 십일 번도 마찬가지. 또 분위기가 딱 세트입니다. 그죠? 나는 짝꿍이야 이런 느낌. 가격 같습니다. 삼만 오천 원. 십사에 십이에요. 어, 사실 살짝 둥근 모습의 아이들이거든요. 삼만 오천 원. 여기는 이렇게 꽃이 볼록하게 입체감이 있고 중간중간에 큐빅이 딱 박혀 있습니다. 아우, 너무 예쁘다. 근데 아가가 참 작은데 너무 귀여워요. 이거는 십 번이고 이거는 십일 번입니다. 분위기가 다 같죠? 이렇게 십 번, 십일 번도 삼만 오천 원이에요. 그리고 저 뒤쪽까지 삼만 오천 원이니까 조금 더 보세요. 십이, 십삼까지 삼만 오천 원? 아, 저 뒤에도 또 있구나. 약간 디자인은 다른데 뒤에도 삼만 오천 원이거든요. 십이 번 요렇게 핑크꽃, 나무에 핑크꽃이 딱 열려있는, 여기는 여자아기, 여기는 남자아가가 딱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완전 둥근 모습은 아니고 살짝 살짝 타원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거든요. 십이 번, 그리고 이거는 십삼 번. 아, 예쁘죠? 꽃 속에 파묻혀 있는 아이들이 예쁘긴 하다. <laughs> 꽃이 많으니까 더 예쁘나? 이거는 십이, 십삼 가격 같습니다. 삼만 오천 원. 약간 뭐 십사에 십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저런 사이즈 요렇게. 이야, 예쁘죠? <laughs> 그리고 십삼, 십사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 가격 같습니다. 삼만 오천 원인데 이거는 디자인이 살짝 다르죠. 요런 디자인입니다. 요런 디자인을 다 가지고 있는데 가격은 같아요. 색깔이 조금 다르죠. 바탕색이 조금씩 다른데 이거는 십사, 약간 붉은 계통, 그리고 십오 번 초록 계통, 그리고 십육 번은 살짝 주홍빛이 나고 십칠 번은 약간 겨자색 노란색인데 십이 점 오에 십입니다. 십이 점 오에 십, 가격 삼만 오천 원이에요. 요런, 요런 디자인. 이야, 보세요. 밑에 잔잔한 꽃들이 싹 있고 위에 전체적인 색감만 솔 조금 다르거든요. 근데 다 전체적으로 은은한 빛이어서 예쁘네요. 이거는 다 가격은 같습니다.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삼만 오천 원이에요. 예쁘죠? 요런 것도 웬만한 작은 군생은 충분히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. 십팔 번은 사이즈가 더 좋습니다. 십오 점 오에 십이에요. 약간 높이감이 십이고 십오 점 오. 음, 요거는 사만 이천 원이에요. 번호는 십팔 번. 약간 노란색에 빨간 꽃들이 이렇게 딱 달려 있거든요. 어, 전체적으로 은은한 색감들이 딱 나왔습니다. 굽다리, 야무진 굽다리, 배수구멍 안쪽에 요렇게 사이즈 엄청 커요. 십오 점 오니까 그죠? 사이즈 엄청 좋죠. 가격은 사만 이천 원입니다. 번호는 십팔 번이에요. 십구, 이십. 우와, 이거는 손이 엄청 간대요. 근데 진짜 손 간 만큼 예쁩니다. 그래서 요거는 값이 좀 있죠. 십구 번, 이십 번 칠만 원이에요. 십삼 점 오에 십사입니다. 높이감이 십사. 근데 진짜 손 많이 가게 생겼어요. 여기 보시면은 큰 예쁘게 진짜 예쁘다. 리모닌도 그렇고 아가들도 그렇고 요 아이도 꽃 속에 파묻혀 있는데 요런 모습. 요거는 파란 리본, 요거는 노란 리본인데 십구, 이십 번은 칠만 원. 진짜 이건 뭐 한 두 개만 딱 놔놔도 엄청 예쁘죠. 이렇게 딱 너무 많으면 선택장애. 근데 이렇게 딱 들면 너무 예쁘잖아. 이거는 이십 번입니다. 이십 번은 약간 음, 밑색, 그리고 십구 번은 약간 붉은 계통이거든요. 이거는 손이 엄청 간대요. 그래서 가격이 칠만 원입니다. 십삼 점 오에 십사, 요런, 요런 분위기. 가격 칠만 원이고 이십일 번 예뻐요. 이십일 번도 엄청 실이 예쁜데 보실래요? 이십일, 이십이. 오, 사이즈 좋습니다. 요 앞에 사이즈하고 비슷한데 저건 칠만 원이지만 손이 많이 간다고 했죠. 이거는 오만 팔천 원이에요. 십삼 점 오에 십입니다. 십삼 점 오에 십이. 근데 아가들이 이렇게 딱 달려있고 핑크핑크합니다. 핑크. 약간 진한 톤의 아이. 가격 오만 팔천 원.
높이감 있고 이거는 굽다리가 통굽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. 우와, 배수구멍 시원하죠? 굽다리 통굽으로 되어 있고 배수구멍 시원하게 되어 있는 아이 이십일, 이십이, 오만 팔천 원. 여기는 아가가 네 아가가 있고 여기는 세 아가가 있어요. 전체적인 뒷모습이 보면 엄마 여기는 나비가 많이 있습니다. 뒤쪽까지 나비가 훨훨 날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. 이거는 나비가 없네. 이쪽으로 다 갔습니다. 이십일, 이십이 가격 오만 팔천 원. 사이즈 너무 좋아요. 십삼 점 오에 십이인 사이즈 가격 오만 팔천 원입니다. 이십삼, 이십사예요. 이십삼, 이십사는 약간 배가 볼록한 스타일, 요런 건 참 귀여운 스타일이죠. 근데 색감이 여러 톤으로 싹 그라데이션 되듯이 되는데 엄마야, 야는 어쨌노 머리를. 머리가 없어요.
춤, 춤.
<laughs> 얘는 왜 이랬노 애기를.
동자스. 동자스.
동졌어.
<laughs> 그래서 여기다 이파리 하나 붙여줬어.
<laughs> 그래, 얘는 이파리로, 얘는 이파리도 없네. 여러분, 아유, 아가가 머리가 없어요. 그, 그래 놓으니까 또 더 귀엽기도 하다. 이거는 이십삼, 이십사는 사이즈가 십삼에 십일입니다. 음, 십삼이면 진짜 사이즈 좋죠. 십삼에 십일 가격 사만 원. 사이즈 좋고 가격대 사만 원. 와, 짱이네요. 이거 예쁘게 <laughs> 너무 귀엽다니까. 여기 보세요. 여기는 아가가 세 명. 딱 토 아가가 개구지게 붙어있는 모습이 은은한 색감이 싹 내려앉는 그런 느낌입니다. 배가 볼록해요. 사이즈 좋은 이십삼, 이십사 가격 사만 원입니다. 뿌듯하죠? 이렇게 두 개만 있어도 엄청 뿌듯하겠다. 그리고 이십오, 이십육. 쌤이 저는 요거 예쁘다고 쌤은 요게 예쁘다 했습니다. 다 봐, 사람마다 다 보는 눈이 달라요. 쌤이 요거 예쁘다 하시네. 요거는 이십오, 이십육입니다. 가격 삼만 팔천 원인데 보시면은 십삼 점 오에 십일 점 오 거의 비슷한데 높이가 살짝 높아요. 요게. 어, 영 점 오인데 이렇게 차이 난다고? 십삼 점 오에 십일 점 오. 요거는 위쪽에는 약간 핑크, 노랑 이렇게 사이즈로 딱 되는데 색깔이 요런 화분은 무난하게 많이 봤죠. 거기에 토가 이렇게 딱 있는 모습이에요. 삼십, 이십오, 이십육, 삼만 팔천 원 이런 모습입니다. 약간 여기가 조금 짧아서 그렇지, 좁아서 그렇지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. 이번에 사이즈 좋게 잘 나왔네. 쌤 보고 저번에 사이즈 작다 했더니 사이즈를 팡팡 좋게 잘 키워놨습니다. 이십오, 이십육, 삼만 팔천 원이에요. 세트 분위기는 거의 두 개, 두 개, 두 개 세트로 다 만들어 주셨거든요. 그리고 이십칠 번을 찾아볼까? 이십칠 번 또 어디 갔노? 여기 있네. 이십칠, 이십팔. 제가 여기다 번호를 붙였네. 애들 이마에다가. 이십칠, 이십팔 번입니다. 가격이 도망갔나? 아, 삼만 팔천 원 똑같죠? 맞나? 잠깐만.
그냥
큰일 날 뻔했디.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까지는 사만 팔천 원. 사이즈가 십오에 십삼 정도 돼요. 십오에 십삼. 이십칠, 이십팔은 깔끔하게 꽃을 탁 새겨 놓은 느낌. 높이감 좋고 크기 좋죠. 사만 팔천 원인데 요렇게 뒷모습은 요렇습니다. 어, 물론 배수구멍은 뭐 시원해요. 빠지겠죠. 이렇게 시원한 배수구멍에 이십칠, 이십팔 번 사만 팔천 원. 십오에 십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십오에 십삼. 그리고 이십구, 삼십도 세트입니다. 이십구, 삼십. 오, 분위기가 막 조금 다른데 은은한 거 좋아하시면 요런 거, 안 그러면 막 좀 뭐라고 해야 되노? 딱 눈에 확 띄고 그런 분위기 좋아하시면 요런 거 하시면 되겠네요. 이건 조금 더 커 보이긴 해요. 왜냐면 여기가 거의 들어가지 않는 상태라서. 근데 사이즈 비슷해요. 십오에 십삼, 이십구, 삼십 도 사만 팔천 원이거든요. 이거는 꽃이 이렇게 딱 입체감이 되어 있어요. 뒤쪽 모습이랑 색감 자체가 이번에는 다 은은하게 다 나왔더라고요. 이렇게 쨍한 토를 좋아하시는 분, 은은한 토를 좋아하시는 분 다 호불호가 있어요. 이거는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약간 주황색, 이거는 겨자색이 딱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나란히 놓으시면 되겠네요. 근데 삼십일 번은 음, 세트 아니고 하나예요. 요거는 십사 점 오에 십삼, 십사 점 오에 십삼, 오만 팔천 원입니다. 금닥한 꽃이 딱 있는, 어, 왜 비쌀까? 보석이 많죠. <laughs> 보석 많으면 비싸겠지. 요거는 사이즈도 아주 좋은데 깨끗한 느낌. 아이들 반짝반짝합니다. 멀리서 봐도 확 눈에 띄는 사이즈. 크기 예쁘고 이게 얼마? 오만 팔천 원. 요거는 오만 팔천 원이에요. 번호는 삼십일 번입니다. 그리고 삼십이하고 뒤에 그림문도 있으니까 봐주세요. 삼십이, 삼십삼 번 가격 육만 원이에요. 근데 십오 점 오에 십오거든요. 우와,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. 완전 좀 큰 사이즈. 은은하게 꽃 탁 되어 있는. 요거는 약간 작긴 한데 뭐 크게 차이는 안 나거든요. 요거는 삼십이 번 십오 점 오에 십오. 이건 조금 작을 것 같다. 한 영 점 오 정도 작아 보입니다. 그래도 뭐 이렇게 나란히 놓고 아가들 딱 심어 놓으면 크게 뭐 작다 크다 느낌은 없을 거예요. 가격이 육만 원이에요. 너무 좋죠. 십오 점 오에 십오입니다. 사이즈 엄청 좋은 십오 점 오에 십오. 가격 육만 원. 이렇게 은은한 꽃들이 싹 있어요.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입니다. 예쁘죠? 아, 예쁘다. 사이즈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큰 거 막 목대 있는 아이 요새 에오니엄 엄청 예쁜 거 많은데 그런 거 한 개 딱 심어 놓으면 <laughs> 너무 좋겠다. 사이즈 좋은 아이 삼십이, 삼십삼 가격 육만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쌤이 요런 거 엄청 잘 하시는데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는 작품입니다. 그래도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삼십사 번이에요.
십사 점 오에 십사인데 삼십사 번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. 이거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죠? 쌤 보고 만들지 말했다. <laughs> 너무 많이 걸린다고. 그래도 요런 작품이 있으니까 또 보고 가셔야죠. 엄청 섬세하게 디테일하게 꽃이 이렇게 딱 잘 돼 있는 그런 모습의 아이. 요거는 십이만 원. 요거는 조금 작은가 봐. 그래서 십만 원입니다. 아우, 색감 자체는 진짜 명품. 놔두면 눈이 쫙 가겠지만 몸값이 좀 있어요. 이런 종류도 많이 있으니까 오시면은 또 쌤하고 의논해가지고 이런 아이도 한번 품어보세요. 십사 점 오에 십삼입니다. 요거는 삼십오 번. 가격은 십만 원인데 살짝 타원형이고 배가 볼록 나와 있는 스타일이에요. 뒷모습까지 전체적으로 나비 한 마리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. 아우, 색감 보세요. 나비 색감 들어간 거. 이거는 삼십사 번, 삼십오 번. 살짝 작아서 이만 원 쌉니다. 요거는 십이만 원, 요거는 십만 원이에요. 그리고 귀염둥이들이 나타났습니다. 삼십오 번부터 자, 귀요미, 귀요미 요런 것도 엄청 좋아하시는데 반짝반짝 예쁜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에요. 이만 오천 원인데 삼십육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 가격 같습니다. 크기 비슷해요. 구에 구입니다. 구에 구. 요 아이랑 요 아이랑 굽다리, 아유 귀여워라. 만두 접듯이 딱 접어놨네. 요렇게 세트 분위기 하시면 되겠죠. 가격 이만 오천 원. 세트로 하시면 오만 원이네요. 삼십육, 삼십칠. 약간 주황색이 들어있는 느낌. 핑크의 주황. 이렇게 반짝반짝한 멀리서 봐도 반짝반짝합니다. 그리고 삼십팔, 삼십구. 이 아이도 분위기 비슷해요. 이렇게 꽃다발이 딱 있는 거 보라색, 이제 약간 붉은색 꽃다발이 딱 있는 아이. 밑에 굽다리는 같습니다. 만두 접듯이 딱 접혀 있는 모습이고 가격 같아요. 이만 오천 원. 그리고 사십, 사십일, 사십이는 세 개가 분위기가 같으네요. 이렇게 딱 세 개가 분위기가 같은데 구에 구. 색감 자체가 통일감이 딱 있고 세트 느낌 나죠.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인데 그럼 얼마고? 칠만 오천 원이네. 세 개 다 하시면 칠만 원에 하면 되겠다. 그죠? 요거 다 원하시면. 근데 쌤은 갑자기 놀라지. <laughs> 내가 혼자서 이러니까. 사십, 사십일, 사십이 아니 세트로 하시면은 칠만 오천 원인데 칠만 원에 품어 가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이거는 세 개가 세트 분위기가 딱 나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사십삼 번. 오, 해바라기 좋아하는데 진짜 예쁘네. 오늘 사십삼 번이에요. 요게 삼만 팔천 원? 맞나? 저기? 예.
삼만 육천 원 적혀가 있네.
팔, 팔자입니다요. 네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사이즈는 십이에 십이 정도 돼요. 엄청 은은한 해바라기. 해바라기 아닌데, 이거. 국화네, 국화.
노란 국화입니다. 원체 또 해바라기 좋아하는 해바라기인 줄 알았다. 이게 국화예요. 해바라기 아닙니다. 아, 이거는 더 귀엽다. 여기에 딱 있으니까 호가 너무 귀엽네. 이거는 약간 그 우리 보통 식물 심는 거 있잖아요. 그런 분위기 딱 납니다. 예쁘죠? 집에 딱 하얀색 식물 딱 심어 놓는 그런 분위기인데 요 굽다리가 요렇게 생겨서 그런가 봐. 엄청 귀엽게 딱 생긴 아이. 가격이 삼만 팔천 원, 십이에 십입니다. 노란 해바라기 아니고 국화. 여기 뒤쪽에 꽃도 있고 중간중간에도 있고, 그리고 요거는 약간 핑크색에 주황색이 딱 들어있는 느낌이에요. 이것도 가격은 같습니다. 삼만 팔천 원, 십이에 십이. 오, 이거 예쁘다, 그죠? 이것도 예쁘네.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있는 모습보다 한 개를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이런 모습이에요. 예쁘죠? 사십삼, 사십사 세트 분위기. 그리고 사십오, 사십육. 어, 뒤에 또 할인 화분이 있거든요. 딱 즉석에서 할인된 화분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봐주세요. 사십오, 사십육 가격 같습니다. 삼만 팔천 원. 이것도 분위기가 비슷비슷하게 거의 이제 세트 분위기로 이번에는 쌤이 다 만들어 주셨어요. 이런 느낌. 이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십이에 십이, 삼만 팔천 원. 예쁘죠? 이거는 뒤가 포인트래 돌아라. 쌤이 옆에서 뒤에요. 크게 말해야 되는데 <laughs> 여기 제가 뒤로 해놓고 막 그랬네. 이런 분위기입니다. 이렇게 삼만 팔천 원. 음. 꽃그림분 깔끔하게 예쁘죠? 잘 나왔습니다. 요번에. 이거는 삼만 팔천 원. 또 있어요. 세트가 한 세트. 이거는 요런 느낌. 사십칠, 사십팔. 이것도 느낌은 요렇습니다. 음, 디자인은 거의 비슷하거든요. 사십삼 번부터 사십팔 번까지 비슷한 디자인의 앞쪽에 꽃무늬 같은 게 살짝 다른데 이거는 조금 더 커 보이긴 해요. 다 손으로 빗기 때문에 똑같은 사이즈가 아니죠. 그러면 그거는 찍어냈다고 보시, 보시면 되고, 이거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. 영 점 오 뭐 요 정도. 오늘 사십칠, 사십팔 그런 느낌. 아이, 삼만 팔천 원이에요. 그리고 큰 사이즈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세일 화분도 준비를 좀 해주세요. 사십구, 오십 하고 있을게요. 그러면 세일 아이들도 어, 이쪽으로 싹 좀 놔주시면 되겠네. 사십구 번입니다. 십삼에 십사 점 오, 오만 오천 원. 십삼에 십사 점 오. 전체적인 느낌은 핑크색에, 은은한 핑크색에 이렇게 뒤에 요런 느낌. 중간중간에 딱 비즈가 딱 있어요. 어우, 깔끔하죠? 또 저 이런 거 엄청 좋아한다. 뒤에 숨어있는 요런 꽃. 요게 지금 사십구 번이에요. 사십구 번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음, 예쁘다. 그죠? 오만 오천 원. 이거 오십 번입니다. 오십 번은 십삼에 십육이에요. 높이감이 아주 좀, 어, 조금 높으네. 요거는 육만 원입니다. 육만 원. 요런 느낌. 진짜 은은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진짜 보면 뿅 가겠다. 이게 지금 오십 번이거든요. 아이보리 색깔에 뒤쪽에 이렇게 나비랑 딱 있습니다. 사이즈 엄청 좋죠. 완전 왕대품 말고 있잖아요. 요즘에 제가 뭐 심은 흑사금 정도의 크기를 여기다 딱 심었다고 상상하면 와 진짜 예쁘겠다. 이거는 오십 번 육만 원, 사십구 번은 오만 오천 원이에요. 여기 진짜 손이 어마어마하게 있어요. 쌤 보고 이렇게 눈 빠지게 <laughs> 하지 말고 그만큼 손이 엄청나게 많이 가는 아이예요. 오십일, 오십이, 오십사, 팔 점 오에 십일입니다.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할, 하겠노, 그죠? 도화지에도 이렇게 못할 정도인데 이렇게 섬세하게 나왔어요. 가격이 삼만 원인데 요거 지금부터 나가는 아이들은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갑니다. 예쁘죠? 완전히 사이즈 같아요. 팔 점 오에 십일. 이거는 요런 모습. 긴 머리를 다 날리고 여기 새도 전체적으로 뒷모습까지 다 디테일합니다. 그리고 오십이 번은 요런 느낌이에요. 꽃 한 송이로 눈을 가리고 오십삼 번 음, 귀엽죠? 요거는 개구지게 예쁘게 옷을 딱 입고 있는 오십삼 번 가격 삼만 원인데 십 퍼센트 들어갑니다. 요럴 때 딱 잡으면 되겠죠. 엄청 가벼워요. 그리고 오십사. 쌤아 이렇게 하면 엄청 손 많이 가죠. <laughs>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, 십팔에 팔에 십삼인데 요것도 삼만 원이에요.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갑니다. 요런 느낌. 쌤이 이거 진짜 손이 많이 가서 어, 막 떠는 걸 내가 데리고 왔어. <laughs> 십 퍼센트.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 디자인은 요런 느낌입니다. 오십사 번은 요렇고, 오십오 번, 오십육 번. 음, 요런 여인의 뒷모습 요런 거 참 예쁘잖아요. 요렇게 딱 놓으면 예쁘죠. 외목대 딱 하나 심든지 아니면 살짝 늘어지는 아이도 어울리겠네요. 가격 삼만 원인데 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그리고 사각이에요. 요런 느낌. 하, 이 하나하나 그리려면 진짜 어마어마하겠다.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이 번까지. 가격이 이만 원인데 어, 요것도 십 퍼센트예요. 팔에 십일 점 오입니다. 나란히 좋아하시죠? 이게 완전 깔맞춤으로 딱 놓으면 베란다. 요즘에 막 베란다에 깔맞춤 하는 거 유행이죠. 요렇게 딱 놓으면 예쁠 거예요. 완전히.
고정관념을 버리면 롱분에도 창을 심어도 되고 아기를 심어도 됩니다. 오십칠 번부터 육십이 번까지 팔에 십일 점 오, 가격 이만 원인데 이것도 십 퍼센트예요. 이런 느낌의 아이. 그리고 요거는 청바지. 아유, 시원하다. 어, 머리 싹 묶고 원피스 딱 입고 이제 요런 계절이 왔습니다. 요런 느낌이고, 여기 양갈래 머리 한 아이, 요런 요렇게 육십이 번까지 가격 이만 원이에요. 그런데 십 퍼센트 됩니다. 팔에 십일 점 오. 와, 오늘은 진짜 다 예쁘죠? 이 토 요번에 딱 보면, 와, 이 실물로 보면 엄마야 큰일 났다, 다 가져야 된다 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사이즈 아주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빠른 찜을 하셔야겠네요. 오늘 호호 공방이 아이들 소개했는데 안 예쁜 아이가 없어서 어떤 아이를 할까 고민이 많겠지만 문자 주문 주셔도 되고 전화도 되죠. 전화도 가능합니다. 또 방문 가능하니까 주소 보시고 오셔도 됩니다. 예쁩니다. 아, 빠른 찜 해보세요.